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분위기 말도 못하죠? 알트 시즌 지수는 바닥 찍고 공포 지수는 빨간불, 사람들 전부 움츠러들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와중에 비트코인을 전부 팔고 XRP에 올인한 사람이 나왔어요. 이거 미친 거 아닐까요? <laughs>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거 진심으로 이거 굉장히 논리적이에요. 특히 오늘 기사 보신 분들, 비트노미얼 규제 승인 ETF 10억 달러 돌파. 자, 이게 전부 연결돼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금 눈에 보이는 가격보다 안 보이는 움직임이 훨씬 커요. 그 흐름을 놓치면 또 뒤늦게 따라붙게 되겠죠? 지금부터 같이 확인해 보실게요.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시장 상태 말 그대로 얼어붙었죠? 오늘 기준으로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21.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은 알트코인 투자하면 망할 수 있다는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7월에만 해도 이 수치가 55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반토막 이하예요. 공포 탐욕 지수도 그것도 21인데요. 자, 이건 진짜 시장 참가자들이 다 쫄아있다는 뜻이죠. 자, 이게 높은 수치면 탐욕, 낮으면 공포인데 지금 완전 공포존이에요. BTC 도미넌스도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올해 초엔 37%였는데 지금은 58%. 비트코인에 돈이 몰린다는 뜻인데 문제는 알트코인들이 너무 못 버티고 있다는 거죠. 특히 요즘 개인들 포지션 보면 롱 잡았다 잘리는 경우 많아요. 이런 분위기에서 누가 XRP로 올인한다? 솔직히 상상하기 어렵죠. 근데 오늘은 진짜 그런 선택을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근데 그 이유가 너무 논리적이라 저도 좀 흔들렸는데요. 그래서 그 얘기 지금 차트 보면서 풀어볼게요. 자, 이제 차트 볼 건데요. 현재 가격은 3,056원. 어제보다 소폭 올랐지만 여전히 박스권에서 기지개도 못 켜는 모습이죠. 자, MACD 보면 파란색 MACD 선이 마이너스 90, 주황 시그널 선은 마이너스 91인데요. 지금 파란 선이 주황선보다 위에 있고 두 선 사이 간격도 좁혀졌어요. 그 말은 하락 압력이 조금씩 줄고 있다는 신호죠. 히스토그램 막대기로도 점점 짧아지고 있는데 이건 에너지가 고갈되고 있다는 뜻이라서 이대로 가면 며칠 안에 방향 전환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 보면 상단은 3,428원, 하단은 2,913원. 오늘 현재가는 중심선과 하단선 사이에 머무르고 있죠. 밴드폭 자체가 꽤 좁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고요할수록 갑자기 큰 변동 나올 수 있어요. 문제는 아직 위든 아래든 어느 쪽으로 튈지 확실한 시그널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동평균선 흐름 보면 21선 3,215원, 51선 3,410원, 61선은 3,462원인데 이 세 개가 전부 다 현재가보다 위에 있잖아요. 즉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약세 흐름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RSI는 40, 아직 과매도도 아니고 과매수도 아니고 중간 밑에서 헤매는 수준이죠. 하지만 이 RSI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던 전례도 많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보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즉 지금은 고요한 긴장 상태, 어디로든 튈 수 있으니까 괜히 성급하게 추격 매수하는 시점은 아니고 이 밴드 하단인 2,900원대 근처에서 반등 신호가 잡히는지 기다리는 게 좋아 보여요.
그리고 EMA 20일 돌파가 나오면 단기 반등, 3,400원대 EMA 60일 돌파까지 나오면 그때부터 완전 다른 얘기가 되겠죠. 하지만 지금 보신 차트 흐름 좀 애매하죠. 상승이 나올 듯 말 듯 또 떨어질 듯 말 듯. 이럴 땐 오히려 가만히 있으면 손해인 구간이에요. 특히 이런 박스권 구간에선 누가 먼저 정보를 잡느냐에 따라 수익이 확 갈리거든요. 오늘처럼 방향이 열리기 직전엔 단 5분만 늦어도 매수 타점 다 놓치고 남들은 먹고 나갈 때 혼자 물리기 딱 좋은데요. 자, 이번에 꽤 주목할 만한 움직임이 있었죠? 한 고액 투자자가 본인의 비트코인을 전량 매도하고 XRP에 올인했다고 공개했는데요. 그 이유가 단순히 느낌이 좋아서 이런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네 가지 근거를 들었는데요. 첫 번째는 법적 명확성이에요. 이 투자자는 미국에서 XRP가 비증권이라는 판결이 나온 이후 제도권 진입 가능성이 가장 빠른 코인으로 XRP를 꼽았다고 밝혔는데요. 다른 코인들처럼 불확실성이 아니라 명확한 지위가 있다는 게 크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강력한 파트너십인데요. XRP는 이미 수많은 글로벌 은행, 핀테크 기업들과 실거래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걸 그동안은 몰랐을 뿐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일반 투자자들보다 정보 접근이 빠른 고액 자산가 입장에서 기존 금융권과 연결된 유일한 코인이라는 점을 상당히 높게 평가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실사용인데요. 말 그대로 써먹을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속도, 수수료, 결제 가능성 등에서 XRP가 지금도 쓰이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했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은 거대한 시장 규모. 지금 전 세계 국경 간 송금, 유동성 제공, 토큰화 시장을 합치면 약 200조 달러 이상으로 추산되는데요. 이 투자자는 XRP가 이 시장에서 핵심 중개 자산으로 자리 잡는다고 봤어요. 특히 그는 이건 감정적 선택이 아니라 철저히 숫자와 데이터에 기반한 전략이라고 했고요. 즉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시장 판도 변화와 현실적인 흐름을 보고 올인한 결정이라는 거죠. 또한 자신의 결정을 어리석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예전에 비트코인을 샀었을 때도 똑같았다는 점을 얘기하면서 그들은 지금 웃고 있지만 오래가지 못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이 내용은 앞으로 XRP에 대한 고액 자산들의 수요가 점점 더 커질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자, 이번에 주목해야 될 소식은 바로 비트노미얼의 XRP 관련 결정이에요. 미국 CFTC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의 규제를 받는 정식 플랫폼에서 XRP USD 현물 시장이 출범된다는 내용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그동안 미국 내에서 XRP는 규제 불확실성 때문에 대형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어려운 구조였죠. 하지만 CFTC 아래에 공식 시장이 생기면 이젠 기관들도 합법적으로 XRP를 직접 매수, 매도할 수 있는 구조가 열리는 거예요. ETF보다 더 빠르게 현물 가격 기준이 생기고 기관 유입 장벽이 하나씩 무너지는 셈이죠. 게다가 이 플랫폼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까지 포함하고 있어요. 단순한 거래소 개념이 아니라 XRP와 RLUSD가 함께 작동하면서 송금, 결제 네트워크 자체를 블록체인 기반으로 바꾸려는 시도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흐름은 결국 XRP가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 글로벌 유동 시스템의 일부가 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지금 시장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아도 이런 구조적 확장 뉴스가 바닥을 지지해주는 이유가 되는 거죠. 자, 왜 이런 뉴스가 중요하냐면 지금처럼 시장 방향이 헷갈릴 땐 단순한 가격 움직임보다 이런 제도 변화와 구조적 뉴스가 핵심이에요. 근데 이런 정보 다들 제때 볼 수 있을까요? 뉴스 나오고 나서 소문 퍼질 때쯤엔 이미 기회는 지나가 있는 경우가 많죠. 우리는 그 전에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시간 정보와 대응이 가능한 정보 공유방이 꼭 필요한 건데요. 지금 공유방에서는 이런 제도 변화, 기관 움직임, ETF 흐름 같은 핵심 정보만 골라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나올지, 아니면 지금 관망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가이드해드리고 있고, 궁금하신 점은 저희 전문가가 실시간 상담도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게 금전 요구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솔직히 혼자 하다가 기회를 놓치거나 괜히 무서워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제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필요할 때만 움직이시고 정보만 받아보시면서 수익은 여러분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공유방 입장 방법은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공유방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